자, 삼십사 번입니다. 삼 점짜리. 이렇게 빈칸을 딱 봤더니요. As they say 하면서 빈칸 뭐, 뭐가 없어요. 할 게 없어요. 사람들이 말하듯이 사람들이 말하듯이 뭐뭐는 뭐뭐다. 일단 봅시다. Variety, 다양성이 양념이다. 인생에. Fantasy, 판타지는 뭘까요? 공상이죠. 상상이 거울이다. 현실에. 삼 번. 실패는 가르칩니다. 더 많은 것을. 무엇보다? 성공보다. Laziness. 게으른 것은 어머니다. 발명의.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인데 약간 변형했네요. Conflict. 갈등이 strengthens. 강화시킨다. 그 관계를. 자, 일단 한번 맨 첫 문장을 보고 뭐라고 하나 가, 가봅시다. Say, 말해라. 맨 처음부터 이렇게 말하라는 거는 야, 이거를 말해라는 뜻이 아니고요. 자, 이렇, 이렇다고 한번 말해보자. 이렇다고 한번 해보자. 이런 거예요. 네가 일상적으로 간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공원으로. 왜? 걸으려고. 혹은 운동하려고. 워크아웃, 운동하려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묻는 말 걸려 있어요. Question mark 걸려 있어요. 주제글이에요. 여기랑 여기. 알았죠? 아마도 오늘은, 아마도 오늘은 당신은 should choose. 고를지도 몰라요. 다른 park, 공원을. 왜? 음, who knows? 누가 알아? 그 이유를 누가 알아? 아마도 그것은 입니다. 뭐 때문입니까? 당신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무엇을? Connection. 선생님, 이게 무슨, 자, 뭐에 대한 connection? 이게 무슨 말이죠? 일단은 읽으세요. 모르겠으면 다음에 풀어서 쉽게 얘기합니다. 자, 뭐에 대한 연결? Different energy. 다른 에너지. In the other park. 다른 공원에서는 다른 에너지를 받는다고 생각해서 이쪽 공원에서는 이런 에너지를 받고 저쪽 공원에서는 다른 에너지를 받고, 예를 들어서 이쪽 공원에 가면은 막 모래가 많고 저쪽 공원에 가면 막 숲이 우거지고, 그러니까 환경이 다르죠. 그러면은 생각해 봤더니 어? 다름이네. 다름. Different energy. 생각하고 일, 이, 삼, 사, 오 different에 해당되는 거 뭔지 생각해 보세요. 아, 이것이 아닐까? 고민을 하시고 맞는지 확인하면서 읽으세요.
지금 뭐라 그랬죠? 빈칸이 마지막에 있으면 그 위에 문장 읽으라 그랬죠? 기억나세요? 왜? 이 결과를 도출하는데 어떤 과정 다음에 최종 결론을 낸 거기 때문에 이 결론의 원인이 나옵니다. 자, by 뭐 하는 것에 의해서, forcing 강제하는 것에 의해서 당신 자신이 뭐 하도록, to do something different 다른 어떤 것을 하도록 강조하는 것을 의해서, 강요하는 것을 의해서 당신은 뭐 하고 있어요? Awakening 깨우고 있습니다. 당신 자신을. 끝났죠? 바로 위 문장이에요. 뭐 이런 건 뭐 특별히 필요 없습니다. 몰라도 돼요. 당신은 또 강요하고 있습니다. 당신 자신이 to do 하도록 something 뭔가를 어떤 모든 것, 뭐 어떤 어떤 것 will benefit you. 당신을 이롭게 할 어떤 것 in the long run 길게 봐서. 그러면 이거 하, 맨날 이것만 하고 있으면 질리니까 이거를 하고 싶어진다. 이런 얘기죠. 길게 봐서. 왜냐하면 공원 산책을 한 번 하고 말 것이 아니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도 나왔죠? Different 나왔죠? 맨 처음에도 different 나왔죠? 나왔죠? 맨 처음에 문장과 주제 문장과 맨 끝에 결론 문장이 똑같죠? 그럼 끝난 거죠. 일 번. 이어질 글의 순서입니다. 여기서부터 좀 빨리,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또 삼십오 번. 자, 주어진 글이 있어요. 그럼 일단 A는 안 붙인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B를 보느냐, C를 보느냐. 자, 그러면 주어진 문장을 보세요. Ideas, 생각, 뭐에 관한 생각? 얼마나 많은 disclosure, disclosure는 안에 있는 거를 공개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공개가 is appropriate, 적절한지는 vary. 이 문장의 뼈다구는 생각들은 다양해요. 이게 뼈다구입니다. 자, 생각들은 뭐에 관한 생각? 얼마나 많은 공개가 적절한지에 관한 생각. 내 개인 신상을 처음 보는 사람한테 다 얘기하진 않잖아요. Among cultures. 자, 문화와 문화 사이에서 다양하대요.
A번 벌써 이상하죠? 반면에 이 뭐야? 반면에 일본 사람은 이상하죠? 그럼 B랑 C를 봐야 돼요. Those 사람들이에요. 이럴 때는 어떤 사람들? 과거분사죠. 형용사죠. 그쵸? Bear, bore, born. 과거분사, 형용사. 여기까지. 여기까지. 사람들은 tend to be high. 아, 높은, 높은 공개성을 갖고 있대요. 이거는 말 되는 것 같아요. 근데 they, 이 they가 가리키는 게 누구예요? 박스 안에 they 있었습니까? 박스 안에 they 없죠. culture만 있잖아요. 그러므로 자, 이런 문제는 뭘, 뭘 잘 봐야 되냐면요. 대명사. 그 다음에 a man 하면 뒤에는 the man으로 받죠. 관사. 연결어. 이런 것들을 잘 봐서 순서를 따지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B로 가는 거예요. 그럼 미국 사람들이 공개를 많이 한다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C의 they가 미국 사람을 가리키는 건지 일본 사람을 가리키는 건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읽어보시면 반면에 일본 사람들은 잘 공개하지 않는데요. 자기 자신에게. 그래서 C로 가서 일본 사람들은, 그쵸? 일본 사람들 얘기가 나오면서 끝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겠고요. 삼십육 번입니다. 이건 약간 신화 같은 얘기예요. 얘가 공격을 받았대요. 신이에요, 신. 모이니가 공격을 받았대요. 라이벌 가신 드로머디너 뭐 이런 애한테 끔찍한 전투에서, 근데 어디서냐면요, 땅이 아니고 위 별에서, 공중 하늘 별에서. 그런데 여기서 모이니가 떨어졌어요. 그 별 밖으로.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타스마니아라는 데로 갔어요. 그래서 죽었어요. 아, 이건 무슨 소리일까? 자, B인가 C인가 보세요. 그리고 그는 죽었다. C는 그가 죽기 전에,
교내에 계신 시청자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 방송에 나왔네요. 그럼 보세요. B는 그리고 그가 죽었습니다. 죽은 사람 지금 있죠. 그가 죽기 전에, 그럼 C로 가야 되겠죠. C로. 그가 죽기 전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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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인간을 만들기로 했대요. 꼬리 달린.
그리고 나서 그가 죽었대요. 근데 사람들이 칸가루처럼 꼬리 달린 게 너무 불편해요. 무릎을 꿇지도 못해요. 그래서 A, 이 he는 누굴까요? 전쟁에서 이긴 드로미디너라는 그 사람이 꼬리를 없애주고 무릎을 만들어줬대요. 뭐 이런 얘기입니다. 삼십칠, 삼십팔입니다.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이 뭘까요? 어딜까요? 자, 여기 보세요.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셔야 돼요. 글을 써야 됩니다. In the U S, in the U S. 미국에서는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많은 메타포. 메타포는 은유죠. 은유. 시간에 대한. 그러면 이 앞은 뭐가 나올까요? 미국 아닌 곳이 나오겠죠. 이 밑에는 뭐가 나올까요? 미국의 은유에 대한 말이 나오겠죠. 그 사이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미국이 아닌 나라가 쭉 나오다가 왜? 미국에서는 하고 처음 시작하니까. 그럼 골라보세요. 어딥니까? 자, 어딜까요? 쭉 가세요. 처음에 이제 브라질 사람 얘기 나옵니다. 브라질 사람 얘기 쭉 나오다가 쭉 가다가 여러분 보시면 그래서 이 자리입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무슨 말인지 쭉 보시면 We think such statement. 그러한 언급이 메타포, 은유를 말하는 거예요. 위에서 말했던. 그래서 이 자리에 들어가셔야 돼요. 자, 역시 물론 자, 문화 안에서 개인적인 태도들은 뭐라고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극적으로 매우 다양할 수 있대요. 그럼 보세요. 이 뒤에는 다양한 태도가 나오겠죠. 위에서는 다양하지 않은 한 가지 태도가 나오겠죠. 그럼 한 가지 태도 얘기를 하다가 다양한 태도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 얘가 들어가면 되겠죠. 실제로 이렇게 써놓으셔야 됩니다. 시험 볼 때. 그렇게 해서 보시면 쭉 가다가 자, 여기 보시면요. 네.
예를 들어서 뱀, 뱀은 추앙받는데요. 몇몇 문화의 사람들에서 그 이 문화 사람들에서는 전부 다 추앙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문화에서는 전부 다 싫어함을 당해요. 그리고 쥐들은 여겨져요. 병균이, 병균을 옮긴다고. 유럽에서. 유럽의 문화에서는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그리고 미국의 문화에서도 그래요. 그런데 인도의 몇몇 부분에서는 또 존경받는데요. 자, 그래서 이 자리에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영국에서 많은 사람은 얘를 싫어하는데 또 얘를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도 있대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 자리가 맞게 됩니다. 삼십구 번입니다.